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원시림은 그 자체로 거대한 감옥이었다. 하늘을 찢을 듯한 천둥소리와 함께 쏟아지는 폭우는 모든 시야를 가렸고 진흙탕으로 변한 바닥은 발목을 잡아끌었다. 그들은 사냥감이 되어 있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평화롭게 코뿔소를 관찰하던 숲이 이제는 생사를 건 처절한 추격전의 무대가 되었다. 빗소리에 섞여 들려오는 군화 발소리와 무정의 소음은 마치 저승사자의 발소리처럼 그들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조난이 아니었다. 이것은 인간이 인간을 사냥하는 가장 잔혹한 게임의 서막이었다. 강진혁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젖은 덤불을 헤치고 나아갔다. 빗물이 헬멧 없는 머리카락을 타고 흘러내려 시야를 방해했지만 그의 눈빛만은 어둠 속에서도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의 등 뒤에는 공포에 질린 이소은이 바짝 붙어 있었다. 그녀의 호흡은 불규칙했고 체력은 이미 한계에 다다라 있었다. 진혁은 잠시 멈춰서서 그녀의 어깨를 단단히 잡았다. 그의 손에서 전해지는 악력이 소은에게 유일한 현실 감각이었다. 괜찮습니까? 진혁이 낮게 깔린 목소리로 물었다. 빗소리에 묻히지 않도록 정확하게 발음했지만 속삭임에 가까웠다. 소은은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지 않았다. 온몸이 흙투성이었고 날카로운 나뭇가지에 긁힌 팔다리는 쓰라렸다. 하지만 그녀는 지금 자신이 멈추면 두 사람 모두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떨리는 목소리를 억누르고 대답했다. 아직은요. 그런데 저 사람들 도대체 얼마나 더 쫓아올까요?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올 기세군요. 진혁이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다. 그의 눈은 경계심을 늦추지 않은 채 주위를 살피고 있었다. 놈들은 프로입니다. 발소리를 죽이는 법, 포위망을 좁히는 법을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때였다. 숲의 정적을 깨고 날카로운 파열음이 들렸다. 슉 하고 공기를 가르는 소리와 함께 진혁의 바로 옆 나무줄기에 무엇인가 박혔다. 화살이었다. 그것도 일반적인 화살이 아닌 기계식 석궁에서 발사된 고탄소강 볼트였다. 엎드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